오, 왜?
그리고 아, 좀 눈에 힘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?
네.
그렇지. 자, 두 분 손 잡으세요. 맞아요. 그렇죠? 아이폰 나온 표정으로 신랑님 왼쪽 하면 안 돼요. 오히려 신랑님은 바라보시고, 그렇죠? 누가 꽂히게 하면
그래서 이게 약간 더 고급져 보이네.
이게 더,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귀여운 거고 이건 약간
여자 여자.
느낌이 약간 달라서.
기분이 어떠십니까?
아, 예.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네?
얼굴이 굳었습니다.
얼굴이 꽂았다고요? <laughs> 아, 굳었다고.
손님, 우리 오른손 이렇게 살짝.
이거 맛있는 거야.
지금 행복하고 있는데 지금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다.
난 삼겹살이 좋았어.
손님, 우리 신랑님 복사지는 녹색 말고 다른 색으로.
아, 이제 옷 갈아입으러 들어가나요? 잘 가요?
고개 돌려 신부님 바라보고. 자, 신부님 신랑님 바라보고.
아, 예. 네. 저 이거 딱 한 번만 찍어주세요. 아, 예.
바라봐요. 저 멀리 되게 맛있는 백인들이 날아다니잖아요. 신랑님 먼저 자, 신부님 오른쪽으로 바라보시고, 신랑님 마지막. 아, 좋습니다. 이쪽 카메라 보시고, 아우, 신랑님 만들어준 표정. 마주보세요. 마주봐요, 마지막. 마주보고 웃으면서.
마디가 마디가.
뼈가 문제가 아니고 이 드레스가 손등이 안 보여. 아, 정말 안 보여. 그렇죠. 자, 손님 이쪽 한번 보세요. 아, 근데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신랑님 고마워요. 아. 자, 동생 이쪽 카메라 봐주시고 이제 마무리할게요. 그렇죠, 그렇죠. 신랑이 고개 확 숙여요. 그렇죠. 신부님 고개 조금 더 숙여주시고, 그렇죠.
어? 왜?
신부님 아예 포니테일로 바꿔요. 굉장히 까맣어요.
아이고, 아이고.
신랑님 먼저 나오세요.
아, 느끼해.
오, 왜.
왜? 어머, 걸렸네.
바로 일어나면 어떡해. 빨리 빨리 피난 거 보여줘야 돼. 자, 피가 났습니다. 유혈 사태. 이거는 제가 그 형사소송에
눈만 신부님. 오케이, 고맙습니다.
휴식 시간.
자, 신랑님 머리.
오, 아, 참 보인다 했지.
그러면 천안에서 드레스를 빌려서 일어나요?
아, 한번 다시 찍어요. 신부님, 나한테 뽀뽀해주면 꼭 이만하게 나와요. 나 정도를 보여줘요. 그렇죠. 네, 한번 더. 됐어요, 일어나요. 일어나요. 아니요, 신랑님 이쪽으로 오세요. 신부님 너무 나가면 안 돼요. 이거 베개 뒤집었을 건데. 신랑님, 저쪽으로 신부님 돌아가는 게 한쪽으로. 신부님 눈 살짝 감아주고, 신부님 얼굴 허리 쭉 펴고 가슴 쭉 펴고. 됐어. 됐어요. 그대로. 자, 신부님 미소 한번 귀 미소 한번. 그렇죠. 그대로 있어요.
힘들어. 아, 힘이 난다.
고기.
고기, 고기, 고기.
자, 마지막 하지 마세요. 너무 많아요. 활짝 웃으면서 다음 돼요. 마지막 피날레, 그렇죠?
다 찍은 거예요?
네.
요거 벗어요?
뭐 있어요?
그 추린이 사장님 이거 정우님이 사주신 모바일식 지샵.
지저분해.
지저분해. 아, 지저분해.
그렇게 짜증나.
자기 부담 주지 말고 자기 편하게. 마무리할게요. 쭉 뽀뽀.
수고하셨습니다.
진짜 장난 아닌데. 내가 아닌데.
혹시 웨딩
실물은 이렇게 생겼어.
어쩌라고.